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왕 헤브론 왕 산, 어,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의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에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발 뒷발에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한 사람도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호, 어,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아멘. 저희 성경에는요, 저는 <laughs> 여기다 아멘 적어놨잖아요. 어, 저희 아이들이 성경을 읽고 아멘 하는 거 아멘 해야 돼. 그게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존중합니다. 제가 그대로 살겠습니다. 라는 의미에서 진실로라는 뜻의 아멘을 한다 이렇게 해줘도 제가 청소년 아이들을 가르치고 뭐 해도 아멘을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저기다 그냥 일부러 <laughs> 말씀처럼 꼭 적어놔서 좀 교육 차원에서 어, 아멘을 <laughs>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붙여놨습니다. 또 이제 말씀의 마지막 구절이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붙여놨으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시고 아멘하는, 예, 말씀을 듣고 아멘하는 <laughs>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이제 벌써 아홉 번째 시간인데요. 어, 우리 뭐 이제 어, 그러고 보니까 이제 결혼하신 분이 우리 예배자 가운데 결혼하신 분들이 결혼 안 한 분들보다 더 많네요. <laughs> 결혼한 두 가정, 결혼을 하신 안 하신 세 분이 계시는데요. 어, 이게 결혼할 때 그때의 그 마음이 되게 이제 아직도 뭐 몇십 년을 살았지만 잊혀지지 않는 것 같아요. 어, 사실 남자보다 사실 여자, 뭐 여성분들에게 더 많은 고민 같기도 한데, 이게 그 제가 이런 고민들을 이제 얘기를 많이 들어봤어요. 그 다음 날이 결혼식인데 예식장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전날 밤까지도 고민을 한대요. 이 남자가 맞을까? 아, 이게 맞는 걸까? <laughs> 사랑한다고 하고, 어, 청혼을 받고 약속을 했는데도 뭐 다는 아니겠지만 그럼에도 결혼식장 앞에서 아, 이게 정말 잘한 결정인가? 라는 그런 고민들을 끝없이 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결정하고 결혼을 하고 함께 사는 이유는요, 어, 이런 마음이 아마 들기 때문이 아닐까요? 아, 이 사람을 사랑하고 이 사람이면 돼. 난 다른 사람을 보지 않을 거야. 이 사람이면 충분해 라는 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인해서 충분해지는 내, 어, 반쪽에 대한, 나 늘 부족하잖아요. 사람이 그 반쪽에 대한 채, 채우, 채워짐으로 인해서 사랑으로 인해서 완성되는 거죠. 내 마음과 삶이. 그래서 어, 아, 이 사람이면 충분해. 그래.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돈만, 돈만, 돈 좀 없어도 뭐 얼굴 그렇게 빛나지 않아도 아, 괜찮아. 내가 사랑하는 이 사람이면 내가 함께 평생 갈 수 있겠어라는 마음이 들면 그런 마음이 어느 한순간 들면 결혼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자, 그런 추억을 가지고 벌써 이십 년, <laughs> 삼십 년 이렇게 잘 살아오신 우리 모델을 늘 항상 우리 교회에서 뵙는 것 같아서 되게 존경스럽고요. 저희도 그렇게 살아가려, 살아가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자, 어, 이제 이 요즘 시대의 말로는 사랑이고, 그것은 이제, 아, 이 사람이면 돼, 충분해. 이걸 우리 사랑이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요, 그걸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해서는 그게 믿음이고, 신약의 표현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했던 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라 라는 말과도 일맥상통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제 이 여호수아의 말씀 속에서 전개되는 이야기 속에서는 제가요, 그것을요, 이렇게 좀 제목을 정해봤어요. 의존이라고. 의존. 아홉 번째 시간 의존입니다. 소제목이 좀 보이실까요? 소제목을 한번 읽어, 함께 읽어보실 수 있을까요? 시작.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태도. 자, 우리 삶에 이 하나님에 대한 의존성을 체크하는 좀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가나안 중부, 남부를 정복한 이스라엘. 어, 중부는 그 여리고와 아이성을 중부전선을 잘랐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보아왔던 그 전쟁의 장면들이 남부 쪽에 다섯 연합한 다섯 왕의 그 왕들의 목을 치고, 그리고 일곱 개의 도시국가들을 그 왕들이 속해 있었던 일곱 개 도시국가, 큰 도시국가들을 점령하면서 남부전쟁이 마무리가 되죠. 그리고 오늘 이 십일 장에서는요, 이제 북부전쟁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부, 남부를 정복하고 이제 북부로 올라가야 되는데, 사실 이 모든 전쟁에서 이겼다, 전승이다. 물론 아이에서의 실수는 있었지만 만회하여서 어, 어쨌든 전승이나 다름이 없잖아요. 자, 그런데 자, 이런 승리를 하면요, 사기가 높아지죠. 어, 한 번도 지지 않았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승리의 소식과 기쁨 때문에 아, 우리 할 수 있어라는 언제나 자신감이 있었겠죠. 그렇지만 계속되는 전쟁에서요, 어, 이게 한두 번 전쟁이 아니고요. 이 모든 전쟁이 칠 년간의 전쟁인데 우리는 성경에서 짧게 짧게 보니까 어, 뭐 금방 <laughs> 다, 하루아침에 되어진 일처럼 이해하지만 이게 칠 년간의 전쟁입니다. 그런데 이 오래되는 반복되는 전쟁으로 인해서 긴장과 피로감은요, 그 피로감은 엄청나죠. 아무리 전쟁에서 이겨도 그 피로감은요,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축구를 보시나 모르겠는데요. 제가 뭐 축구 할 줄도 모르지만 그 손흥민 경기를 보면 이렇게 시-, 재밌더라고요. 손흥민이 저 잘해요. 지난 시즌에도 잘했는데 그 계속되는 출전과 피로감이 결국 마지막에 끝까지 어, 하기가 모든 선수들이 쉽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그 경기들이 매주 어, 풀타임으로 어, 뛰는 주전 선수들에게는요, 그 피로감이 늘 이겨도 막 승리에 대한 막 광, 그, 뭐죠? 응원하는 사람들의 호응을 아무리 받아도 그 피로감이 엄청나잖아요. 그러니까 뒤에는 이제 좀 전력도 떨어지고 자기 발휘도 잘 안 되고 자기 실력 발휘도 안 되고 이렇게 되는데, 자, 이스라엘도요, 이, 이렇게 전쟁의 피로감이 더해가고 있을 때에 중요한 건요, 쉬운 전쟁이 아니라 이 마지막 어마어마한 전쟁이 그들의 앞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북방 전체가, 북방 전체가 메로, 어, 연합하여서 메롬이라는 그 물가 옆에 평야지대에 진을 치고 전면전을 준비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전쟁입니다. 어, 왜냐하면 이 북방, 이제 중부, 남부 다 패배한 이 상황에 북방의 하솔의 왕 야빈이 위기, 큰 위기, 위기감을 갖고 북방의 어마어마한 민족들을 다섯 왕이 아니고요, 전부 다 연합시켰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뒤로 물러설 수 없는 전쟁이죠. 이스라엘 군대가 반드시 치고 올라올 거고, 이 전쟁에서 지면 그들 가나안 어, 주민들 입장에서도 어, 포기할 수 없는, 그 물러설 수 없는 생명을 건 그런 전쟁이 되어져 가는 거죠. 어, 쥐도 궁지에 물리면 예, 고양이를 물죠. 지금 어, 가나안 주민 입장에서도 얼마나 긴박하겠습니까? 그런 마음에 이 하솔의 왕 야빈이 온 북방의 민족들을 연합하여서 최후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을 주도하는 사람이 야빈이라고 했는데요. 이 북방의 맹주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각 성읍에서 이렇게 왕, 어, 나름 작은 성이든 큰 성이든 왕들이 존재하고 그 성읍들의 맹, 그 군주들이 왕이 되어서 왕의 연합을 이루는, 또 때로는 싸울 때도 있지만 어쨌든 이 야소, 어, 하솔의 왕 야빈은요, 왕의, 왕을 다스리는 왕이죠. 예, 그 지역의 머리입니다. 맹주입니다. 자, 그 사람이 어, 이제 여기 하솔이 어디냐면은요, 그 예수님의 사역 무대가 되는 갈릴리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이제 예수님께서 어, 제자들과 함께 여러 사역들을 감당하는 곳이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인 그 이제 갈릴리 지역이거든요.
거기 갈릴리 호수가 있잖아요. 그 호수에서도 어마어마한 자원이 나오는 거예요. 먹고 살기 힘들었던 시대에. 그런데 그 위쪽으로 올라가면 평야지대가 나오는데 거기도 몇 개의 어, 이런 호수들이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만큼 크진 않아요. 그런데 그 평야지대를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곳보다는 비옥하게 되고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하솔의 왕 야빈이요, 다른 왕들보다는 가진 자원이 많기 때문에 우두머리가 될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럼 하솔만, 어, 하솔이 지금 우두머리지만 그 지역에 또 평야지대에 살고 있는 그 다음 왕들이 나오는데요. 우리 한번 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자, 지, 네, 일 절 시작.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이렇게 왕의 그 어, 어디 어디 정확하게 이렇게 명칭이 나오잖아요. 이 사람들은요, 여기서 하솔 왕이 우두머리면서 또 다른 평야지대에 그래도 하솔 왕만큼은, 이렇게 야빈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힘을 가진 왕들이에요. 자, 이게 제가, 제가 참고로, 자, <laughs> 이게, 자, 희한하게 티비 가면 이게 안 보이는데요. 제가 볼게요. 자, 이제 전쟁을 다 남부를 치웠습니다. 북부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가 하, 갈릴리, 갈릴리 호수고요. 자, 여기가 이제 하솔입니다. 평야지대입니다. 그런데요, 이 남부 전체, 악삽, 마돈, 시브론, 이 모든 곳도 다 평야지대예요. 어, 가장 강력한 하솔이, 어, 이 하솔이 어, 가장 큰 힘을 갖고 있지만 나머지 지금 일 절에서 거론된 악삽, 마돈, 시므론도요, 나쁘지 않아요. 굉장한 힘을 가진, 어, 그러나 어, 하솔이 그 중에 으뜸이죠. 자, 이 왕들에게 서신을 보내서 왕을, 어, 힘을 모읍니다. 어, 그런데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다가 아니에요. 문제는 이 절, 삼 절, 사 절이죠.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시작. 및 북쪽 산지와 긴네렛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브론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더라. 아멘. <laughs> 말씀, 하나님 말씀이니까 아멘 하고요. <laughs> 우와, 이거 지금요. 그러니까 북쪽 모든 땅이 연합했다는 거예요. 북쪽의 모든 땅이. 자, 사 절에 그 연합한 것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해변에 뭐 같다고요? 모래같이 많았다고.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 아닙니까? 어디서 <laughs> 하나님께서요, 아브라함에게 그 자손을 약속하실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실 때에 하늘의 별, 바다의 모래같이 너희 자손을 내가 창대하겠다. 내가 그걸 약속한다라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경에서 마치 이 언약을 이 자손이 많아 출애굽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땅 약속에 정착하는 이 상황에서 어, 동일한 단어를 써서 비유와 대조를 통해서 약간 이렇게 뭐라 할까요? 풍자적으로 이렇게 이 하나님의 그 이야기를 재밌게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모래와 같이 하나님의 그 언약을 이루시는 그 언약의 성취에 있는데 지금 그 언약을 방해하는 수많은 군대들이, 모래 같은 군대들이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서 언급한 신명기 칠 장 일 절에서, 그러니까 이제 언급한 민족들이 그 가나안의 칠 족속이 있잖아요. 신명기 칠 장 일 절에 그, 어, 일곱 족속이 나오는데요. 오늘 여기 아까 삼 절에 보면 족속 이름들이 쭉 나오잖아요. 기르가스, 기르가스 족속만 빼고 다, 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이 가나안 땅에 있는 <laughs> 남아있는 모든 적들은 전부 다 연합한 어마어마한 전쟁이 지금 준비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말과 병거까지 포함되었다는 거예요. 자, 말과 병거. 어, 아까 저기 앞에서 이제 그 왕들이, 그 평지의 평야의 시대에 사는 왕들이 말과 병거를 동원해서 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힘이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비옥한 자원도 있지만요, 그 평야에서 전쟁을 치를 때 가장 힘이 되는 강력한 힘이 말과 병거를 소유했기 때문이죠. 압도적인 군사력, 압도적인 그 우위를 차지하는 그, 어, 무기들 때문에 사실 결론을 내보면은요, 이거는요, 치르면 안 되는 전쟁인 거예요. 현실만 보면 무모한 전쟁이죠. 그냥 지는 전쟁인 거예요. 지는 전쟁이에요. 어떻게 사람과 말과 전차가, 그러니까는, 어, 보병하고요, 지금 기갑부대와 지금 벌어지는 전쟁인 거예요. 어떻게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격려하시죠. 자, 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아침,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 불사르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원보다 중요한 게 나다. 이렇게 말하는 하나님께서. 자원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시고 이 전쟁의 주체가 누구이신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시죠. 아니 그런데요. 이것은요 늘 반복하는 레파토리 아닌가요? 매 전쟁마다 하나님께서 얘기하시고 아 알아요. 알아요. 하나님께서 승리 주실 거 알아요. 그런데요. 근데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이게 중요하냐면요. 또 하나님은 그냥 반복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지금 군대는요. 이 반복된 전쟁이지만 또 다른 전쟁이죠. 엄청난 전쟁 앞에서 또 두려워할, 과거의 전쟁은 이겼지만 또 앞에 막 이렇게 앞에 맞서고 있는 이 전쟁은 또 두려움이 가득할 수밖에 없는 전쟁 가운데 하나님은 그 두려운 마음에 또 두려워하는 마음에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내가 함께해. 이 전쟁은 내가 이끌어. 내가 책임질 거야. 반드시 너에게 승리를 주리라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자원이라고 말씀하시지 않는 거예요. 무기라고 말씀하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장 큰 힘이 되는 거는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오늘 내가 두려움 가운데 세상 가운데 이렇게 살아갈 때에 연약하고 두려운 마음이 항상 어떤 일을 닥치고 문제가 닥쳤을 때 두려운 마음이 들잖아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옛날에도 말씀하셨지만 그 두려움이 또 닥친 나에게 또 말씀하실 때는요, 이것은 하나님의 격려고 위로고 오늘도 지금도 여전히 나에게 관심을 갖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순간 우리 뭘 느끼냐면, 아, 하나님 날 잊지 않으셨구나. 하나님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말씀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위로, 격려, 힘, 내가 그것을 이루어가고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이죠. 이게 말씀입니다. 말씀. 성도는요, 자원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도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주시는 말씀, 어제의 은혜가 아니라 오늘의 은혜로, 어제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의 말씀으로 매일매일 내게 닥친 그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지도를 받고 하나님이 해주시는 격려를 받으며 하나님의 관심을 받으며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믿음에 어, 살아내는 그런 성도가 되는 것이죠.
어, 우리 주신 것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자, 이제 전쟁에서 어, 승리합니다. 아, 이 하나님의 격려를 받은, 말씀을 받은 여호수아가요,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전력 질주를 하는데요. 기습적인 선제 공격을 통해서 단번에 또 격파를 해버립니다. 어, 어떻게 이겼는지 자, 한번 또 말씀을 통해서 좀 확인할 텐데요. 오늘 다 읽네요, 말씀을. 자, 천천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도 추격하고 동쪽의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아멘. 여기서 좀 살펴, 뭐, 그래도 성경을 읽었으니 이해하면 너무 좋잖아요. 이게 지금 어디까지 간 거냐면요. 제가 지도를 제가 뒤에 안 붙여놨는데, 지금 보시면은요, 전쟁이 지금 여기 하솔 옆에 요 지역에서 이루어졌는데요. 그런데 저 위에 시돈 보이시나요? 그리고 저기, <laughs> 저기 헤르몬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동쪽으로는 이쪽까지, 북쪽으로는 저 시돈까지. 지금 이 전쟁에서요, 그 북쪽과 저 동쪽 끝까지 추격하여 전쟁을 끝내는 이야기를 지금 팔 절에 담고 있어요. 그리고 구 절에 이 모든 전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다 불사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호수아가 임무를 수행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좀 살펴보고 싶은 게 바로 이 구 절인데요. 어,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육 절에서 너 반드시 이길 거야, 두려워하지 마. 그 대신 이 전쟁을 통해서 내가 전쟁을 수행할 때 특별한 사명을 하나 주십니다.